네, 안녕하세요. 공기살인 감독 조용선입니다. 네, 제가 뭐 인터뷰 중에 가습기 살균제 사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오늘 그 외로 사실 오늘 이제 평점들을 보다 보니까 이 영화에 등장하는 사건들이 진짜인지 묻는 의문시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영화에서 등장하는 사건들, 호주 실험, 독성 실험 조작 사건, 인사 사건, 그리고 돈으로 합의하려던 사건들, 포탈 사이트에서 쉽게 찾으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실제로 벌어진 일들이고요. 아마 이 영화가 저, 제게 주어진 시간이 백 분밖에 안 돼서 충분히 표현되지 않았겠지만 피해자분들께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데 일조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은 평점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다시는 이런 영화 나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좋죠? 네. 네, 영화가 재미도 있으면서 아, 아주 의미 있는 영화입니다. 아, 저도 오늘 무대에서 하는데 어제 개봉했거든요. 근데 저도 약간 신선한 충격을 받고 있는 게 아, 아무리 홍보팀에서 노력을 해도 어제 개봉했는데 오늘 정도 되면은 그 평점이 보신 분들이 영화가 안 좋으면 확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도 구 점이 넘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굉장히 공감하시는 거죠. 지금 아직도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마음에서 이렇게 잔, 이렇게 잔상이 남으신 것 같아요. 아, 영화의 울림이 큰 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래야 진짜 이런 일이 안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서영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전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느끼셨던 감정을 깨뜨려서 죄송해요. 저희가 갑자기 출연을 해서 어, 직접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어떤 기분이실지 어떤 감정이실지 주변 분들께 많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곳 극장이 사람들로 꽉 찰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많은 사람들과 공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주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공기살인 봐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굉장히 많은 정성을 들이고 저희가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한 작품이에요. 많은 선배님들과 또 함께 어, 이 영화를 재밌게 또 그리고 좋게 보셨다면, 마음을 울리셨다면 저희랑 같이 이렇게 입소문도 많이 내시고 주변 분들한테 추천도 하면서 이 잊지 말아야 할, 잊혀지지 않아야 할 이야기를 같이 알리시는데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민지 아빠 서우식 역을 맡은 윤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녹용이요.
아, 예.
우리 맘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아, 이렇게 무대 인사라는 걸 해본 지가 한 삼 년 만인 것 같아서 또 감개무량하고요. 우리 영화가 무사히 이렇게 세상에 나오게 돼서 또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개봉한 지 진짜 하루밖에 안 됐는데 그래도 봐주신 분들이 너무나 뜨거운 그 가슴 뜨거워지는 글들을 후기를 올려주시는 걸 보면서 저희가 만들었던 그 의도 이상으로 그 숙연해지고 무거움을 느낍니다. 이미 영화를 보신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 영화라는 표현이 아니라 우리 영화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 공기살인의 가족이 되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울림이 돼서 다시는 우리 사회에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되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영화에서 인호 역을 맡은 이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황금 주말에 특히 저녁 시간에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공기살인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오늘 후회 없으시죠? 네, 아마도 여러분들 가슴속에 큰 울림도 있으실 거고 마음이 좀 정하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저희 영화의 흥행을 떠나서 이런 내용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고 아직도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분들이 끝나지 않은 그런 보상과 합의, 제대로 된 사과 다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좋은 마음으로 소식을 널리 알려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그 배우분들하고 감독님하고 관람객 여러분들하고 사진 촬영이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일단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촬영, 네.
여기가 센터.
다들 하트 한 번씩만 하실게요.
하트가 어려우니까 이걸로 이렇게 우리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손하트 한 번씩만 하실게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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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른 하트.
어른 하트 이렇게.
찍겠습니다.
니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작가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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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나 찍어놨으면 좋겠어요.
네. 왜, 왜, 왜? 일. 아, 일, 일, 일.
자, 일, 일 이렇게 하고 한번 찍을게요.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예매율 일 위가 됐어요. 그래서 예, 이걸로 한번 상징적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찍겠습니다. 일 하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거 얘기해 주세요. 네.